안녕하세요. 저는 안성 봉산도장에서 신앙하고 있는 교무 도군자 추유림 태을랑입니다. 어릴 때 제 기억에 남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어머니는 떡이나 특별 음식을 하시면 조상님들이 먼저 드셔야 된다고 제일 먼저 한 접시를 따로 두고 먹게 하셨습니다. 정월 보름날 아침에는 상 세 개를 차려서 기도를 하시고 아침을 먹은 기억도 있고요. 아픈 곳이 있으면 동네 친척 할머니가 주문을 읽어서 낫게 해주신 기억들이 제가 증산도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개벽이다 책을 통해서 가을 개벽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손이 동서로부터 증산도 진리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다른 형님들은 모두 교회를 다녔고 그 형님만 증산도 신앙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사나 모임 때 증산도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그 중에 정주영 회장이 소를 끌고 북에 넘어간 사건에 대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천지공사에 의해 이미 정해져 있다는 사실 때문이었죠. 그래서 신기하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여 형님이 하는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형님에게서 도전, 이것이 개벽이다 등 여러 권의 책을 받았지만 다른 책은 잘 안 읽어졌고 이것이 개벽이다 책은 다 읽어보았습니다. 그렇지만 증산도 공부를 해볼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평소에 돈에 대한 욕심이 좀 적은 편인데요. 남편이 공무원이라 월급이 그렇게 많지 않아도 쪼개어서 잘 쓰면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보증을 서는 과정에서 경제적인 어려움과 마음고생이 많이 있었습니다. 내가 조금 덜 쓰고 알뜰살뜰 살면 되는 줄만 알았던 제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세상을 보면서 세상에 보이지 않는 어떤 손길이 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도전 이 편 백사십이 장 상제님 말씀을 보면 기어 즉 수물이요 심어 즉 수돈이라. 그릇을 비우면 물건을 담을 수 있고 마음을 비우면 도를 받을 수 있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지나고 보니 이 어려운 상황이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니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힘든 과정에서 제 마음이 비워져 도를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계기가 되어 형님이 해준 이야기와 이것이 개벽이다 책을 통해서 가을 개벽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딸이 그 당시 네 살이었는데 제가 이것을 모르면 딸에게는 희망이 없을 것 같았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도장을 찾아가 진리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을 먹고 진리 공부를 시작해서 그런지 도전을 비롯한 증산도 서적이 잘 읽혀졌습니다. 진리 내용도 술술 받아들여졌고요. 그래서 도기 백삼십삼 년 이천삼 년 봄에 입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증산도 신앙을 하는 것을 보면 그때 친구들로부터 들은 이야기가 우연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증산도 신앙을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지만 사실 저는 오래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증산도 진리를 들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당시에는 어떤 진리인 줄 몰랐고 그냥 호기심을 가지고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수업이 끝나고 쉬는 시간에 책상에 잠깐 누워 있-, 있었는데 친구 두 명이 예언 같기도 한 신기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가 일 등국이 된다. 우리나라 언어가 세계 공통 언어가 되고 대전이 제일 좋은 곳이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 말에 귀가 솔깃해서 나중에 대전에 가서 살아야겠다는 막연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 제가 이렇게 증산도 신앙을 하는 것을 보면 그때 친구들로부터 들은 이야기가 우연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사람들 간의 소통이 잘 안 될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우주 일 년 공부를 하면서 저의 고민은 깨끗하게 해소가 되었습니다. 저는 평소 사람들 간에 의도치 않은 말로 오해하고 소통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걸로 생각하는데요. 왜 사람들 간에 소통이 잘 안 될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우주 일 년 공부를 하면서 저의 고민은 깨끗하게 해소가 되었습니다. 우주 일 년에서 선후천을 상징하는 괘가 천지비괘와 지천태괘인데요. 선천, 그러니까 지금의 세상은 천지비괘, 하늘이 위에 있고 땅이 아래에 있는 세상이라 하늘과 땅의 기운이 서로 소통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간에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진심으로 소통하기 어려운 상극의 세상입니다. 그렇지만 후천은 지천태괘의 세상이라 하늘과 땅의 기운이 서로 조화롭게 소통이 잘 됩니다.
그래서 후천에는 사람들 간에도 서로 진심으로 소통하며 살아가는 상생의 세상이 됩니다. 제가 이런 천지이법의 큰 틀을 과거에는 제대로 깨치지 못해서 고민만 했었는데 이것을 제대로 알게 되니까 한결 마음이 편안해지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진리를 만나는 것이 참 소중하다는 것을 느끼게 해준 경우입니다. 신앙하면서 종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종통관을 바로 세우는 것이 생사와 직결된다는 것을 느끼게 해준 소중한 성구 말씀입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성구는 육 평 구십구 장인데요. 하루는 공사를 보시며 글을 쓰시니 이러하니라. 비인정이면 불가근 하고, 비정이면 불가근 하고, 비의회면 불가근 하고, 비회운이면 불가근 하라. 인간다운 정이 아니거든 가까이 말고, 그 정이 의롭지 않거든 가까이 말며, 의로워도 모일만 하지 않거든 가까이 말고, 모일만 해도 운에 맞지 않으면 가까이 말지라. 비운통이면 불가근 하고, 비통령이면 불가근 하고, 비영태면 불가근 하고, 비태통이면 불가근 하라. 운수가 맞아도 형통하지 않거든 가까이 말고, 형통해도 신령하지 않거든 가까이 말 것이며, 신령함이 크고 평안치 않거든 가까이 말고, 크고 평안해도 종통이 아니거든 가까이 하지 말지어다. 진리 공부를 시작하면서 도전을 여러 번 읽게 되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종통이 무엇인지 정확히는 몰랐지만 신앙하면서 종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종통관을 바로 세우는 것이 생사와 직결된다는 것을 느끼게 해준 소중한 성구 말씀입니다. 태상 종도사님께서는 늘 내가 사는 성스러운 진리로 남도 많이 살려주어라고 하셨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는 것처럼 늘 초심을 잃지 않고 살리생자 포교에 힘써 많은 사람에게 진리를 전하는 도생이 되겠습니다. 보.